은퇴 후에 하루가 길게 느껴질 때가 있죠. 바쁘게 살아온 시간이 지나고 나니 갑자기 찾아온 고요함이 어색하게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매일 얼굴을 보던 직장 동료들은 이제 각자의 삶을 살고 있고 하루 일과를 채우던 일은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변화 속에서 가끔은 외롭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외로움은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우리가 오랜 시간 익숙해진 환경에서 벗어났을 때 새로운 적응이 필요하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외로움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채워나갈 것인지입니다. 외로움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새로운 삶의 방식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겪는 하나의 감정일 뿐입니다. 오히려 이 시기를 기회로 삼아 나 자신을 더 깊이 들여다볼 수도 있습니다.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 고민되는 날도 있을 것입니다. 시간이 남아도는 것 같고 해야 할 일이 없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시선을 돌려보면 우리 주변에는 여전히 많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바빠서 하지 못했던 취미를 시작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음악을 듣거나 책을 읽거나 가볍게 산책을 나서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원을 가꾸거나 요리를 배우거나 손재주가 좋다면 작은 공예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오래전 배우고 싶었던 악기를 다시 손에 쥐어볼 수도 있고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써보는 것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사람들과의 연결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랜 친구에게 먼저 연락해 보는 것도 좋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기회를 찾아보는 것도 의미 있는 일입니다. 지역 모임이나 동호회, 봉사활동 같은 곳에서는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새로운 관계 속에서 우리는 다시 활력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사람과의 만남은 우리에게 기대와 설렘을 선물해 줍니다. 익숙한 관계도 좋지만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서 삶에 대한 시각이 넓어질 수도 있습니다. 외로움을 피하려고 억지로 바쁘게 지낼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조용한 시간을 즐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거나 스스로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동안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살아왔다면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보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명상을 하거나 조용한 음악을 들으며 스스로를 돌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조용한 공간에서 생각을 정리하고 미래를 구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배움을 통해 삶의 활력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온라인 강의를 통해 관심 있는 분야를 탐구해 보세요. 요즘은 무료로 제공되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도 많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운다는 것은 단순한 지식 습득이 아니라 우리의 뇌를 자극하고 활력을 불어넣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배우면서 느끼는 작은 성취감이 외로움을 채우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로움이 아니라 편안함이 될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두는 것입니다. 은퇴 후의 삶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어제와는 다른 하루를 맞이할 수 있는 기회이며 여전히 배울 것이 많고 경험할 것이 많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찾고 여행을 계획해보며 오랫동안 하지 못했던 일들을 시도해 보는 것도 삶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특별한 계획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보내려는 마음입니다. 혹시라도 외로움이 길어지고 그 감정이 힘들게 느껴진다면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에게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아도 좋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외로움을 느낄 수 있고 그것을 극복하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때로는 단순한 대화 한마디가 큰 위로가 될 수도 있고 다른 사람과의 교류 속에서 우리가 몰랐던 해결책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은퇴 후의 삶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세요. 누군가에게 먼저 안부를 묻고 새로운 경험에 한 걸음 다가가 보세요. 그 작은 움직임이 외로움을 채우는 따뜻한 순간으로 바뀌어 갈 것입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을 것이고 우리는 여전히 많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외로움 속에서도 의미 있는 하루를 만들어 가길 바랍니다.